최근에 참연선거에서 참정당이라는 정당이 한 석이었다가 14석으로 13석을 플러스한 거예요. 외국인 배척하고 한국에 대해서 좀 비하하고 그 다음에 국가 주권을 얘기했어요. 국민 주권이 아니고 군국주의로 돌아가자는 얘기를 마찬가지죠. 거기다가 중국인들이나 한국인들 휘젓고 다니단 말이에요. 옛날에 우리 돈 많을 때는 우리가 휘젓고 다녔는데 지금 우리는 못 가는데, 그러니까 와사비 테러 같은 게 나오는 거고.
일본은 배타적이라는 인식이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본은 배타적이다, 우물안 개구리다, 섬나라 근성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어요. 일본을 보고 섬나라 근성이다 하면은 좀 안 좋게 받아들이면 당연히 비난하는 걸로 보이는데, 근데 실제로 학문적으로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섬나라 근성이라는 게 뭐냐 하니까 좀 폐쇄적이고, 그게 섬이라는 게 딱 고립되어 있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폐쇄적이다. 이거는 뭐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일본에게 하나의 그 정체성으로 전달되어 온 건데, 근데 최근에 보면요, 일본은 해외여행을 거의 안 가요. 저 여권이 17%, 얼마 전까지는 18%였는데 또 떨어져서 17%대로 떨어졌다 그래요. 그건 뭘 말하느냐, 17%대 정도면은 83% 가까이가 해외 나갈 생각이 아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이 없는 거죠. 거기에다가 일본 미디어들은요, 일본에게 불리하고 이런 것들 별로 보도 안 합니다. 그리고 약간 왜곡되게 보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일본 언론들이. 특히 한국이나 중국에 대해서 과거에 기사 쓰는 것들 보면은 전부 보고 있으면 이제 약간의 화가 납니다. 그런 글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건 뭘 말하냐니까 과거에는 일본이 최고다, Japan is number one 뭐 그런 마인드에서 일본이 최고다, 이제 그런 마인드로 주변 국가들을 약간 폄하하고 그렇게 이제 살아왔는데, 지금은 첨단 과학 기술 논문들은 중국이 미국보다 더 많이 높아졌어요. 일본은 아예 경쟁 상대도 안 됩니다. 한국한테 뒤처지고 있어요. 그게 계속 나오는데 보면은 1급 과학 사이언스 논문들을 보면은 중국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미국이고, 그 다음에 한참 떨어져서 한국이고, 일본은 저 밑에 있어요. 그 정도로 일본의 경쟁력이 형편없는데, 근데도 일본은 아직도 자기들이 기술이 이쪽 한국이나 중국보다 훨씬 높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우물안 개구리냐 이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외부에 나와서 보지 않고, 그 다음에 일본 내에 있는 매스미디어들도 있는 그대로 전달 잘 안 하고, 그게 폐쇄적인 거죠, 굉장히. 그래서 우물안 개구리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영어도 거의 영어 교육이 많이 뒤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오마에 게이치라는 아주 일본의 유명한 교육자이면서 비평가인 이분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일본이 지금 이렇게 쇠퇴하는 이유는 디지털하고 그 다음에 영어 교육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이렇게 뒤처지고 있다 얘기해요. 그만큼 영어가 중요하다는 건데, 일본 영어 실력은 정말 한참 뒤처지죠, 한국에 비해서. 그리고 그런 얘기도 진짜 많이 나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해보고 일본 여행해보면은 한국인들은 영어를 잘하든 못하든 적극적으로 대응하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들이 있고, 어쨌든 손짓 발짓 그래도 조금의 영어도 하면서 적극적으로 안내도 해주고 도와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일본에서는 대부분 영어로 질문 던지는 순간 그냥 달아난다는 거예요. 그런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건 사실이고 팩트고. 그만큼 이제 일본은 그 외국인 phobia, 특히 영어를 쓰는 사람들에 대한 phobia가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over tourism이라는 게 있죠. 그죠? 일본에 왜 관광객들이 그렇게 많이 가느냐? 문화강국이고 관광 볼만한 것들이 많고 그런 걸로 보죠. 근데 사실은 그것보다는요, 싸기 때문에 간다는 얘기예요. 제일 많이 나옵니다. 엔화가 싸지면서 완전히 그때부터 폭등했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니까, 상대적으로 해외에서는 일본으로 여행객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미국에서 들어오는데, 일본에서 해외로 나가는 여행은 방금 얘기했듯이 여권이 17%로 떨어지듯이 거의 안 나가는 거예요. 왜 안 나가느냐? 돈이 없어서 안 나가는 거예요. 가난해서 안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악순환이 돼가지고 외국에 나가고 싶은 마음 자체가 사라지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이런 것도 있어요. 일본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일본이 제일 살기 좋다 이렇게 생각해요. 실제로 그래요. 일본인들이 일본 살기에는 뭐 쾌적하죠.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많이 보러 오는 거고 그렇긴 한데, 사실은 뭐 일본이 꼭 그러냐 그건 아니에요. 옛날에 일본이 강했을 때는 해외 여행 얼마나 많이 다녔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돈 때문이에요. 돈. 엔화가 강했을 때는 해외여행 많이 다녔어요. 약하니까 해외여행 안 가는 거거든요. 결국 뭐냐? 돈 때문이에요. 문화니 뭐니 그런 거 사실은 크게 관계 없어요. 그만큼 일본이 가난해졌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아니, 우리는 돈이 없어서 해외여행 못 가는데 외국인들은 뭐 돈이 그렇게 많아서 일본에 쏟아져 들어오냐. 거기다가 남의 한국에 4,000원에도 팔려요. 외국인들에게는. 일본에서 1,000원만 넘어도 안 사먹는데, 그 다음에 와규 같은 경우도 5만 원씩 그렇게 해도 외국인들 사먹는다는 거예요. 일본 호텔이에요. 최근에 그 5성급, 6성급 호텔들이 많이 지어졌다 그러는데, 여행객들이 밀려 들어오면서 그 돈들이 대부분 다 외자예요, 외자. 외국인 자본. 거기 들어가지고 1박에 5만 원, 10만 원씩 하는데, 그게 일본인들은 아예 명함도 못 내미는 거야. 그게 잘 생각조차 못 하는 거야. 내가 일본에 오래 있었지만 대부분 어디에서 정박하냐? 비즈니스 호텔에 하루에 6,000원에서 8,000원. 이게 대부분이었어요. 그래도 뭐 하룻밤 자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이 깔끔하고 깨끗하고 좀 좁아서 그렇지. 그 뭐 침대 하나 딱 들어가면 그 옆에 뭐 스페이스도 얼마 없어요. 그렇게 하지만 샤워실도 보면 깔끔하고 깨끗하고 그냥 뭐 호텔에서 계속 머물 거면 모르지만 그게 아니라 관광하고 저녁에 와서 잠만 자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8,000엔만 줘도 보통 잤거든요. 6,000에서 8,000엔 정도, 10,000엔만 돼도 괜찮은. 그런데 지금 웬간한 데는 외국인들 들어와서 자는데 5만 원, 10만 원이에요. 그런데도 외국인 벌벌하다는 거야. 그 일본인들이 어떻게 생각했어요? 어떤 작가가 이렇게 썼어요. 일본인과 개 출입금지. 그 팻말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렇게 표현했더라고요. 옛날에 상해가 그랬잖아요. 중국인과 개 출입금지. 옛날에 그런 팻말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일본한테 그런 이제 얘기가 적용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일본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옛날에는 그래도 출장을 가더라도 웬간하면 6천에서 8천 정도 호텔에서 일단 잠을 잤는데 지금은 외국인들이 밀려 들어오면서 그 호텔들이요, 보통 2배, 3배 가격이 뛰어버렸다는 거예요. 그 옛날에 8천 정도 잘 수 있고 16,000원, 2만 원 가까이 줘야 잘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장 가는 일본인들이 어디서 자느냐? 캡슐 호텔이라든가 아니면 사우나실 뭐 이런 데서 자거나 이게 일본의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바라볼 때 짜증이 안 나겠어요? 거기다가 중국인들이나 한국인들 휘젓고 다니단 말이에요. 옛날에 우리 돈 많을 때는 우리가 휘젓고 다녔는데 지금 우리는 못 가는데 한국인들이 휘젓고 다니니까 소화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와사비 테러 같은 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중국인과 한국인 출입금지, 뭐 입장금지, 뭐 이런 식의 걸어놓고, 그러니까 폐쇄적이 되는 거죠. 그런 거 보고 있으면은 일본이 참 암울해요. 미래가 너무 폐쇄적이 돼가고 있고, 그건 악순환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거기다가 이제 일본 이런 게 있습니다. 보통 처음에 한국인들, 외국인들이 일본 가면은 아, 일본인들이 되게 친절하네, 그런 얘기들 다 하거든요. 근데 일본인들은 어떠냐면은 처음 보는 사람한테는요, 혼내, 본심을 절대 안 내비쳐요. 다테마에 이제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여기는 거의 FM화 되어 있는 그 자세가 있어요. 친절하게. 근데 본심은 전혀 그게 아니거든요. 속으로는 딴 생각하면서도 겉으로는 친절하게 딱 그 소위 말하는 딱 교육화된 매뉴얼화된 같은 그런 행동을 하거든요. 근데 해외에서 처음 볼 때는 되게 친절해 보이죠. 제가 이런 얘기 한번 할게요. 내가 처음에 유학 갔을 때, 어우, 일본 되게 친절하다. 슈퍼마켓이나 뭐 백화점 같은 데 가면 너무 친절하다. 그래서 내가 캐나다 유학생한테 내가 그 얘기를 하면 했더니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는 거야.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가 볼 때 이 사람들은 천편일률적으로 똑같더라는 거야. 서비스가. 요거는 교육된 기계화된 서비스라는 거죠. 거기에는 정말 소위 말해서 마음이 들어있느냐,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캐나다는 어떠냐? 캐나다는 친절하면서 농담도 주고받고 오늘 날씨가 어떻고 자연스럽게 그런 친절이, 그게 제대로 된 친절인데, 이 사람들은 개인적인 그런 어떤 토크는 완전 딱 배제돼. 진짜 그래요. 그런 거 묻는 게, 그런 대답하고 그런 거 커뮤니케이션이 거의 없어요. 일본에 가서 한번 쇼핑 한번 해보세요. 해보면은 딱 묻는 말이나 딱 그 영업에 필요한 거기에 특화된 친절함이지, 인간 대 인간의 그 어떤 커뮤니케이션이라든가 오늘 날씨를 뭘 가지고 아니면 지금 현재 어떤 사안 가지고 얘기한다든가 그런 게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부자연스럽게 보고 캐나다에 이건 친절이라고 보기에는 자기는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는 매뉴얼 그냥 교육의 한 산물이지 제대로 된 친절을 보지 않는다. 정확히 본 거예요. 그게 일본 사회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그게 소위 말해 다테마에라는 겁니다. 그 모습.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는 그런 그 모습이 한참 가요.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그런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지금은 거의 over tourism으로 인해 가지고 짜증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내가 불편하니까. 짜증이 나니까 속에 있던 게 나오는 거예요. 옛날에는 다테마에 혼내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테러도 나오고 뭐 온갖 게 이제 다 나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그렇게 들어와서 사실은 그게 어쨌든 돈을 많이 뿌려주잖아요. 2023년도만 해도 5조 3천억 엔인가? 5조 3천억 엔. 그렇게 뿌리고 갔는데 순수익이 3조 5천억 엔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우리가 한 5조 정도 되나? 우리보다 한 10배, 10배까지는 아닌가? 뭐 하여튼 상당한 그였다고요. 10배까지는 아니겠다. 한 대여섯 배 정도 됐다고 보는데, 어쨌든 그만한 돈을 뿌려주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그 관광에서 벌어들인 돈이 누구한테 가느냐? 관광 사업하는 쪽에만 갈 거 아니에요. 그럼 일반인들 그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은 내하고 아무런 관계없는 거야, 그 돈이. 그런데 내 생활은 너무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짜증을 내죠. 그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배척의 배외주의로 이제 가서 최근에 참여 선거에서 참정당이라는 정당이 한 석이었다가 14석으로 13석을 플러스한 거예요. 14배라고 해야 되나? 엄청난 팽창이잖아, 그죠? 대표가 어떤 얘기를 주로 했냐면은 재팬 퍼스트 얘기했고, 그 다음에 배외주의 얘기를 했고, 그 외국인에 대한 약간 배척하는 듯한, 그 다음에 국가 주권을 얘기했어요. 국민 주권이 아니고. 근데 옛날 군국주의로 돌아가자는 얘기를 마찬가지야. 그 일왕을 중심으로 해가 일왕한테 거기서부터 주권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헌법을 개정하려고 그러고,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극우 정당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정도거든요. 근데 이런 정당이 지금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현재 일본의 모습이야. 그만큼 일본이 지금 많은 그 일반인들이 일본을 바라보는 시각이 불만이 많이 쌓이고 있는 거죠. 그게 내가 볼 때는 over tourism으로 인해 가지고 외국인들이 많이 밀려 들어오면서 거기서 느끼는 게 너무 많은 거죠. 와가지고 막 휘젓고 다니면서 옛날에 일본은 자기들이 잘 살 때 해외를 휘젓고 다녔다고. 실제로요, 지금 외국인들이 일본에 와가지고 하는 만행들이 많이 있어요. 신사 같은 데서 뭐 거기서 뭐 턱걸이 한다든가 뭐 이상한 행동들 많이 한다고요. 그런 것들을 옛날에 일본이 다 하고 다녔어요, 옛날에. 그래서 추한 일본인 그런 얘기들 옛날에 기사들 많이 나왔다. 그게 이제 한 차례 지나가면서 일본도 여행이 좀 더 많아지면서 그런 것들이 다 사라지면서 선진국민으로서 해외여행을 다니고 그랬는데, 지금 현재 일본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해외에서 들어오는 그 관광객들이 이게 형편없는 관광객들이 많은 거예요. 예를 들면은 그 홋카이도의 오타루라는 데가 아주 정말 좋은 데가 있어요. 내가 옛날에 거기 가서 너무 감명 깊었던 관광지인데, 호젓하고 조그만 소도시인데 눈이 쌓여있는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한적하고 굉장히 인상이 좋았는데, 아, 내가 2019년도에 한번 다시 한번 갔더니 관광객들로 막 그냥, 그것도요, 관광객이 시골에서 올라온 관광객들이야. 해외 처음 해외여행 나온 사람들 같은 행태들이야, 대체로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벌벌 하니까 그 운치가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시골에 돗대기 시장이 돼버린 거예요. 상점에 들어가도 막 막 소리가 막 와우 귀청이 떨어질 정도로 막 와글 하니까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야. 근데 어쨌든 거기에 장사하는 분 입장에서는 수입은 좀 더 나오겠죠. 그런데 거기에 관광지로서 거기 그냥 삶을 사는 사람들은 완전히 엉망이 돼버린 거예요, 생활이. 그런 거 거기만 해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교토는 말할 것도 없어요. 교토는 워낙 많은 여행객들이 타겟을 하는 지역이다 보니까 거기는 항상 사람이 치이는 거야. 그런 부분들. 그리고 어떤 데는 뭐 예를 들어서 옛날 같으면 호젓한 일본의 아주 고전적인 그런 어떤 마을에 막 그냥 관광객 밀려 들어가가지고 엉망으로 만들어 놓는 경우, 이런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뭐랄까 배척, 실정 이런 얘기들이 막 계속 올라온다는 거죠. 그런데 그거는 일본 입장에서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 이 관광객들을 일본이 정부가 그렇게 유치해 온 거란 말이에요. 아베 전 총리 같은 경우는 4천만 명, 나중에 6천만 명 관광 대국으로 만들겠다, 그런 플랜들을 세웠단 말이에요. 그때 아베가 처음 총리 했을 때 몇백만 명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관광객이. 관광 대국으로 만들겠다 해서 뭐 여러 가지 정책을 펴면서 그 지금 뭐 3천만 명 정도 막 이렇게 이제 들어오잖아요. 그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일본 정부가 정책을 그렇게 폈던 거고, 그거는 왜냐? 거기서 이제 수익이 나오니까 그래서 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일본이 그렇게 해서 그 수익이 그만큼 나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디지털 적자라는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일본 사회가 아날로그 사회다 보니까 디지털로 가기 위해서 예산을 투자하고 막 이렇게 많이 해야 되는데 그게 들어가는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행에서 버는 돈을 거의 다 메워도 부족할 정도로 적자가 많이 나는 거야. 근데 이것조차도 안 벌면은 그냥 생돈으로 그냥 적자가 엄청나게 날 거예요. 달러가. 그렇게 되면 엔저로 팍팍팍 갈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 국민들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외국인들 와서 돈 뿌려주는 거 그게 싫어서 그냥 배척해버리면은 그러면 본인들의 생활이 오히려 더 궁핍해질 가능성이 있다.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어요?
구독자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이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일본은 사실 여러 가지로 위기 상황이라고 보여져요. 여론도 굉장히 말하니까 안정적이지 못하고 해외 배척에다가 그 다음에 우경화돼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관세 협상이라든가 지금 여러 가지 쌀값 폭등에 대한 거라든가 여러 가지 일본 내의 감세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하지 못했다 해서 여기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도 많이 나오는데, 한편으로는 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이시바 시게루 총리에서 물러나와서 자민당의 새로운 총리가 되면은 완전히 우경화된 정권이 들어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아주 우익이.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아베 총리의 분신이라고 할 수 있는 다카이치 사나에라는 그 여성 의원이 있어요. 그 사람이 엄청나게 우익입니다. 거의 나치를 옹호할 정도의. 거기에다가 야스쿠니 신사는 매년 반드시 참배하겠다, 이런 이제 정치가인데, 그러니까 일본의 자민당의 우익들은 전폭적으로 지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또 하나는 지금 현재 경기가 안 좋고 여러 가지 안 좋으니까 팽창 재정을 풀겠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감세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재정 적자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쪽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근데 이제 또 한편으로는 이런 거예요. 지금 불경기에 재정을 풀지 않으면은 더 불경기로 간다. 이 말도 전혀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게 일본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지금 이시바 시게루는 재무성의 얘기를 들어가지고 감세라든가 오히려 정세 쪽으로 갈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여론은 아주 안 좋은 거죠. 안 그래도 삶이 팍팍한데 이 감세도 안 해주고 정세 한다 그러면 난리 날 거 아니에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애매하게 있는 상태인데 그 끌어내리고 다카이치 사나에 같은 경우를 총리를 안 친다. 그랬을 경우에 명백하게 아베 2차원 금융 완화 정책 그걸 그대로 이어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그건 뭘 말하냐? 재정을 막 풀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빚이 또 더 쌓여갈 거 아니에요. 그렇게 재정을 풀어가지고 경기가 확대돼가지고 경기가 활성화돼서 세금이 또 많이 걷혀서 그걸 보충해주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지금까지 아베노믹스를 하면서 금융 완화 정책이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빚만 쌓였지. 그런데도 여전히 그렇게 했을 경우에 과연 이게 어느 쪽으로 갈 거냐, 이 문제가 상당히, 그러니까 재정적인 문제 하나하고 우경화된 정권, 이 두 가지 문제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내가 볼 때는 교착 상태에 빠진 것 같아요. 굉장히 내가 봐도 지금 일본 도대체 어디로 갈 건가 굉장히 우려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일본의 역사를 보게 되면은 항상 일본은 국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지고 힘들어지면은 대부분 불만을 해외로 돌렸어요.
그게 한국 조선 전쟁이고 조선 침략이고 해외로 군사력을 팽창해가지고 전쟁을 일으키고 이런 그 역사적인 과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상 조금 무료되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만큼 지금 현재 일본이 처해 있는 상황이 이시바 시게루는 자민당 내에서는 그래도 상당히 진보적인 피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한국의 이재명 정권하고는 어느 정도 싱크로율이 좀 좋아요. 근데 만약에 일본이 지금 이시바 시게루가 내려오고 그게 우익 정치가가 총리가 되는 경우에 굉장히 한일 관계가 삐걱거릴 가능성이 높고, 사실상 다카이치 사나에가 총리가 됐을 경우에 미국하고도 관계가 좋을 수가 없어요. 야스쿠니 진짜 매년 가보세요. 난리 나죠. 중국하고는 어떻겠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게 아닌가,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앞으로 세심히 우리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얘기는 일본이 여러 가지로 뭔가 잘 해나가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상당히 불안한 요소를 동시에 안고 가고 있다. 이게 정말 쉽게 풀릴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일단 아니다. 그런 부분을 오늘 말씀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